본문 이십이, 이십삼 절에서는 애굽의 노예 생활로부터 해방될 것을 기대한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만났지만 그 결과는 오히려 더 강화된 강제 노역이었고 그것 때문에 자신이 구출해야 할 자기 백성들로부터 비난과 원망을 받게 되는 이런 결과를 받고, 어, 당한 뒤에 모세가 기가 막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한 내용이 이십이, 이십삼 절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또다시 배우게 될 것은 어, 문제를 만나니까 그냥 그대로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그것이 우리 살 길입니다. 문제는 항상 있지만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고민하고 앉았고 머리 짜내고 앉았고 사람들 동원해서 어떻게든지 해결해 보려고 그렇게 방방 뜨느냐, 아니면 먼저 주님 앞에 엎드리느냐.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기본 출발점이 되기도 하죠. 자, 그는 기도하는데 어떻게 기도합니까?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모세는 상황이 당장 바로가 해방을 시켜서 가라라고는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상황이 더 악화되지는 말아야겠는데 더 악화가 돼서 그들이 매질을 당하고 더, 더 많은 분량의 노역을 할당받아서 고통당하는 것을 보면서 또 그들로부터 원망을 당하는 걸 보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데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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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이렇습니까? 어찌하여, 어찌하여 이렇습니까? 그런 기가 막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그 이유를 묻는 것이죠. 여러분, 참 이건 중요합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냥 아휴, 그냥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렇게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반드시 그 이유를 여쭈으세요. 하나님, 왜 그렇습니까? 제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주님의 뜻이 뭡니까? 어려움이 왔을 때는 주님과 씨름할 줄 알아야죠. 그게 귀찮아가지고 그냥 될 대로 되라. 씨름하지 않고 지나간다는 건 될 대로 되라는 겁니다. 그건 전혀 믿음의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 딸들의 자세도 아니죠. 예, 이 기도가 어떻게 보면 좀 불순하게 볼 수도 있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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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걸 기뻐하세요. 그걸 통해서 그가 또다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그렇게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주의 이름으로 말했는데, 내가 내 말로 한 게 아니라 주의 이름으로 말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씀했는데 왜 이전 백, 아, 이 백성들이 이전보다 더 학대를 받게 되는 도대체 이유가 뭡니까? 이런 기도였죠. 육 장으로 넘어가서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와, 하나님께서 팔 절까지 그 이유를 쭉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백성들에게 가서 전하라고 하면서 모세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 절에 보니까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볼 것인데 내가 강한 손으로 하는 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리라. 왜 그렇게 했느냐고? 내가 강한 손으로 그를 치기 위해서다. 그래서 그로 하여금 보내게 하기 위해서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는 아직 하실 일이 남아 있습니다. 강한 손으로 그를 치시겠다고 말씀하시죠. 이 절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은 아, 참 여기서 놀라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십니까? 나는 전능의 하나님으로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나타났었지만 여호와라는 이름으로는 그들에게 나타난 적이 없다. 내 이름이 여호와다. 정확한 발음은 야훼죠. 야훼. 영어로는 I am that I am. 우리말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나다. 하나님의 이름이 야훼라고 그들에게 알려준 일이 없는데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이 내 이름으로 일컫는 백성이 될 거다. 이제는 그들이 내 이름도 알고 내가 누군지를 분명히 알게 될 거다. 제가 어제 그랬잖아요. 왜 열 가지 재앙을 계속 내리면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을까? 바로의 마음을 굴복시켜서 처음부터 내보내면 좋았을 텐데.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도 몰랐습니다. 하나님의 이름도 몰랐던 그들에게 하나님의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어떤 것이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하나하나 가르치시는 과정으로 열 가지 재앙이 애굽에 임했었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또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들에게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알리지 않았었고 그들이 거류했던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줄 것이라고 언약했었다. 이름을 내가 알리지 않고 언약을 했었는데 그런데 이제 내가 너희들의 신음하는 것을 보고 그 언약을 기억한다. 그 언약을 시행하기 위해서 기억한다. 그런 말씀하시죠.
그리고 어, 그러므로 육 절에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음같이 말하라. 이스라엘 백성을 지금 교육시키는 겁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요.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여호와라. 그들에게 먼저 이름을 가르치는 것이죠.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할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난 뒤에 열심히 주님을 배워야 하는 이유가 그분이 하신 일이 얼마나 엄청난 일이며 또 우리를 빼내서 무엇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주님께서 가르치시고 부르심에 합당하게 우리를 준비시키는 영적 성장의 과정들을 결코 건너뛸 수가 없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된다는 사실을 다시 여기서 보게 됩니다. 칠 절 어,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아, 여기에 이제 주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는 아주 중요한 목적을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누가 알지라? 너희가 알지라. 이 일을 행한 자가 여호와 나인 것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팔 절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을 봅니다. 이 긴 말씀에서 하나님은 자신이 그들의 조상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 경험함으로써 그들이 스스로 이제는 여호와를 알고 또 그분과 새로운 언약 관계 속으로 들어갈 준비를 시키시는 그런 과정이었음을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이는 사백삼십여 년간 노예 생활이 몸에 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혀 새로운, 전혀 새로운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려는 주님의 뜻을 알려주시는 과정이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백삼십 년간 우리 인간 어떻습니까? 아담 이후 전 역사, 수천 년 역사 속에 몸이 배어버린 문화와 철학과 사상과 사회 구조와 이런 것에 익숙해 있던 우리가 이제 정말 마귀의 노예가 돼서 마귀의 종노릇 하던 그 근성이 뿌리 깊게 남아있는데 여기서부터 우리를 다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누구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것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전혀 새로운 종류의 삶으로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그 과정 속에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구 절 말씀에 보니까 이에 모세는 그 말씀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했지만 이미 상한 마음과 가혹한 노역 때문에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와, 모세와 아론이 와서 처음 얘기할 때 얼마나 큰 기대에 부풀었겠어요. 우리가 이 노역에서 해방되어 자유롭게 해방된단 말인가? 아, 저런 능력도 행하는 거, 이적 행하는 거 보고, 이야, 확실하구나. 그래 믿었던 그들이 얼마나 꿈에 부풀었겠어요. 그런데 반대로 더 무거운 짐을 지게 되니까 더 반대급부로 얼마나 또 실망이 컸었겠는가. 이 사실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마음이 상했다 그랬어요. 마음이 상한 사람에게 뭘 말해도 안 듣지요. 안 들리지요. 음. 참 마음이 상한 사람 보고 하나님께 말씀 전하면 또 설교하고 앉았네. 누가 모르나? 그리고 중얼거리고 듣질 않습니다. 근데 그들에게 가서 모세는 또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들에게는 역사의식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엄청난 하나님의 대우와 사랑도 별 의미가 없었습니다. 왜? 무엇 때문에? 당장의 힘든 노역 때문에. 참 이것을 생각하면은요, 참으로 보이는 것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고 사는 사람들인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누구나 당장 보이는 것에 급급하고 그것이 더 큰 문제로 생각되니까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가 그들 마음속에 자리 잡기가 쉽지 않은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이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말, 바로 왕에게 들어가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그렇게 또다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가 하란 대로 들어가서 말을 해라. 그러니까 십이 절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않는다, 않는데 바로가 듣겠습니까?
모세도 지금 할 말이 있습니다. 주님의 일을 하면서도 속이 상했어요. 너무 힘이 들지요. 아니, 하나님, 무슨 말씀 그렇게 하세요? 내 백성도 믿지 않는데, 내 말을 안 듣는데, 바로가 하나님 하자라도 듣고 움찔거리기를 하겠습니까? 게다가 제가 전에 그랬잖아요. 하나님 처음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입이 둔한 자입니다. 제가 무슨 말로 그를 설득시키고 그를 갖다가 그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태스크, 과제, 과업과 내가 하는 내 능력을 보면 턱도 없는데 이렇게 주 앞에 불평스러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사명을 받고 움직인 모세 역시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처럼 주님을 충분히 알지 못하고 있었음을 잘 보여줍니다. 그도 리더로서 주님을 계속 경험해갈 필요성이 있는 사람이었구나. 그걸 여기 또 보게 됩니다. 그런 그들을, 그런 그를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시기를 기뻐하셔서 포기하지 않고 그를 다시 격려하시고 주님의 강한 팔을 드러내시는 일을 통해서 결국은 사십여 년에 걸친 대출애굽 과업을 수행케 하신 주님이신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연약함과 부적격함 때문에 어렵게 느끼십니까? 참으로 복된 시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전도하면서도 전도하고 난 결과 아무 유익도 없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하는 겁니다. 주님이 하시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철저히 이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사는 삶을 지금 한 단계 한 단계 주님께서 훈련시키고 계시는구나. 마디장들, 또 교사들, 가르치는 일을 하는 사람들, 또 전도하는 사람들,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투덜거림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주님의 일을 위하여 우리를 여전히 격려하시고 위로하고 쓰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우리 목장 셀 모임에 김정호 자매님이 그러더라고요. 내가 이제 하나님 전도하는 사람 계속 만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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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만삭이 됐는데 주님 좀 해, 해산시켜 주세요. 그런 기도가 나온다고. 여러분, 주님 앞에 그런 기도로 주님이 영혼을 기필코 구원하는 경험을 우리로 하여금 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시오. 그런 기도로 주 앞에 나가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모세와 바로와 또 모세의 백성들 그리고 하나님, 이 다자 관계 속에 하나님 주님께서는 백성은 백성대로 훈련시키시고 모세는 모세대로 훈련시키고 주님 또 바로는 바로대로 하나님이 누군지를 얻어맞으면서 배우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섭리를 생각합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사온데 우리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더 깊이 야훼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누구신지를 모든 삶의 과정에서 철저히 뼛속 깊이 체험하고 경험하는 우리가 되도록 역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입이 뻣뻣하고 내 스스로 나는 이렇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제대로 순종할 수 없어 라고 하는 그것들을 모조리 격파시켜 주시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철저히 경험하며, 경험하며 매일매일 성장하는 우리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